황우림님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 황우림의 포카림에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노래를 또 불렀습니다. 선곡을 보면은 좀 이렇게 어버이날과 연상되는 노래를 많이 불렀거든요. 뭐 지오디의 어머님께, 싸이의 아버지, 임영웅의 아버지 노래를 불렀어요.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선곡을 했고 부모님에 대한 애틋한 사랑, 선배 가수분들의 또 히트곡을 불렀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네요. 지금 이게 열창하는 모습이죠. 황우림님 같은 경우는 임영웅 노래 되게 많이 알아요. 유튜브 채널에 많이 커버해서 올렸었고, 또 화밤에 이제 가끔 나오는데 이제 게스트가 임영웅 노래를 부르면요 따라 불러요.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도 다 인지하고 있고요. 많은 노래를 다 알고 있는 것 좀 알 수 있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광고하는 티에스가 지금 건강기능식품 사업에 진출을 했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런 상황, 관절미남, 관절미녀하고 이렇게 나왔죠. 칼슘 좀 그런 것 같아요. 고령인구 증가와 기대 수명이 증가해서 지금 좀 새로운 어떤 분야를 개척을 하는 것 같아요. 어, 아무래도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과 모델 계약을 했기 때문에 지금 고공행진하고 있죠. 그 기세를 지금 그대로 좀 모으는 것 같습니다. 뭐 기사에도 지금 이 티에스 샴푸 전속 모델이 임영웅이다, 활발한 마케팅을 펼치고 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, 지금 해외 시장으로도 가고 있죠. 뭐 영웅님이 사실 뭐 지금 물 들어왔을 때 제대로 지금 노를 젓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또 이제 프리한 닥터에서 임영웅의 이 개인 채널 한 달 수익이 십억 이상이다라고 이렇게 수정치를 냈는데 조금 오버가 아니냐라고 또 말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뭐 보면은 일단은 어떤 계산이 세밀하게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어떤 기자가 유튜브 채널 한 달 수익이 십억 이상이다라고 말을 했어요. 사실 뭐 예전에는 이만 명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백사십구만 명 넘었고 지금 뭐 백만 명 넘었죠. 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, 이 기자님이 어떤 데이터를 바탕으로 좀 이 수익치를 낸 건지는 알 수 없는데 조금 오버된 것 같다라는 의견이 좀 많아요. 근데 뭐 정확한 수입은 뭐 임영웅님 유튜브를 관리하는 이제 회사 측에서 알지 않을까 싶어요. 다이아티비요. 임영웅 같은 경우는 노래 영상이 많고 또 이 웅튜브 같은 경우, 일상 유튜브 같은 경우도 영상이 길거든요. 뭐 지금 은하스타가 보통 이제 뭐 팔 분에서 뭐 거의 구 분대 왔다 갔다 하는데 임영웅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길단 말이에요. 예, 지속 시간이 길면 또 아무래도 더 많은 수입이 나오기 마련이고, 영상이 길어도 마찬가지예요. 이 팔 분짜리 제작하는 거랑 뭐 십 뭐 한 이십 분짜리 제작하는 거랑 다르거든요. 그래서 좀 일부러 좀 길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래야지만 수입이 많아지니까요. 영웅 유튜브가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고 많은 분들이 또 보기 때문에 조금 기자분이 조금 이제 조금 더 한 스푼 한 스푼 더해서 좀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. 정확한 이 수익 같은 경우는 임영웅님 이 다이아티비 측에서 공개를 해야지만 좀 완벽하게 좀 오픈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어찌됐건 결론은 임영웅은 유튜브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수익을 얻고 있다. 좀 포인트가 또 아닌가 싶습니다. 또 장민호 님이 삼 년 전에 초보 유튜버 시절에 좀 추억이 소환이 됐습니다. 지금 뭐 사진은 정동원 군인데 이제 임영웅 유튜브를 훨씬 일찍 시작했잖아요. 뭐 임영웅 같은 경우는 무명 시절부터 차곡차곡 신정훈 대표님과 함께 시작을 했죠. 그 당시 장민호님은 조금 더 이름이 알려진 가수였거든요. 영웅님이 이제 촬영을 했는데 적극적으로 협조해주고 영상의 조회수가 지금 엄청나죠. 이제 장민호님이 초보 이제 유튜버 막 시작했을 때 영웅님은 조금 이제 연차가 있잖아요. 그래서 구독자 사십만 명을 보유한 임영웅님에게 장민호님이 넙죽 인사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, 아직은 초보 유튜버 장민호입니다 라면서 스승처럼 모셨다라고 해요. 또 이제 임영웅님의 노하우가 간절했던 장민호님이 일주일 안에 구독자 만 명을 채우게 해주면은 이제 임영웅에게 운동화를 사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어요. 네, 그리고 열심히 했죠. 노하우를 익히고 결국에는 이렇게 후배의 조언 속에서 삼 년간 열심히 한 결과 구독자가 삼십만 명이 됐다라고 말을 하네요. 어, 굉장히 많은 구독자가 또 모였네요. 아마 영웅님이 알게 모르게 비공식적으로 형님에게 많은 팁을 또 준 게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. 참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무명 시절에 컨텐츠를 장민호님 정말 하루 종일 촬영을 해서 방송을 했는데 참 동생을 사랑하는 게 많이 보였어요. 사실 카메라라는 게 내 옆에 있다는 게 되게 신경 쓰이는 거잖아요. 그쵸? 장민호님이 또 동생이 해보겠다고 유튜브 열심히 찍으니까 또 이렇게 흔쾌히 오케이 오케이 하면서 뭔가 분량을 만들어준 막 재미있는 모습도 보여주고요. 참 장민호님이 참 영웅님에게 정말 고마웠던 게 많은 것 같아요. 또 영웅님이 그만큼 장민호님에게 잘했으니까 또 그런 것이겠죠. 참 이 탑식스의 우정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근황을 전했습니다. 지금 딱 보면은 이런 상황, 태양을 이렇게 좀 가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. 태양을 피하고 있는데 뭐 피할 순 없죠. 눈도 지금 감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옷차림이 시원시원합니다. 일상 편안한 복장으로 갖춰 입은 것 같아요.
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. 이번에는 손으로 막지 않고 그냥 빛을 온몸으로 느끼는 모습. 어, 이제 이 사진을 보고 다양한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반바지니까 여름의 느낌이 오는구나. 여름이네, 어디야? 광고 촬영하는 걸까? 귀엽다. 이것도 무슨 스포야? 라고 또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이 은근은근 스포를 굉장히 많이 해요. 그래서 어떤 사진을 딱 올리면은 일단 무조건 이거 스포 아니야? 라고 막 또 고민을 하는 거예요. 또 많은 분들이. 어, 한 팬분 같은 경우는 이 청정원 어떤 새로운 광고가 나오는 게 아니냐, 햇살을 가리고 있으니까요. 그거 스포하는 거 아니냐 라는 말을 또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또 가게가 특이합니다. 그쵸? 딱 봐도 특이한 걸 좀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의자 같은 경우도 어, 그냥 길가에 영임이 갔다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원래 좀 인테리어가 이래요. 이거 좀 보면 일단은 이런 상황. 어, 이제 영웅님 팬분께서 이미 갔다 오신 곳이래요. 굉장히 핫한 곳이고 따님분이랑 또 갔다 오셨다고 하네요. 정확히 이제 이곳이 어디냐면은 바로 칼라스 커피입니다. 어, 풀 주소를 보면은 서울 마포구 월드컵 북로 십육 길 십육이에요. 지하철 같은 경우는 가좌역 일 번 출구로 가깝습니다. 지금 지도를 보면은 요런 상황. 되게 핫한 곳인 것 같아요. 뭐 이미 딸이 이제 엄마한테 가자고 해서 다녀오셨다고 합니다. 보면은 망원역 근처죠. 그러니까 뭐 다 영림 회사, 뭐 합정, 홍대 다 그 근처인 걸 좀 알 수 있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. 사람이 좀 많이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점심 한적한 때 딱 간 것 같아요. 더 보면은 또 이런 상황. 지금 이 칼라스 커피 자체가 지금 인테리어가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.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에 이게 이동이 가능한 돌 같죠. 인도다 보니까 좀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것이 깔려 있고, 이렇게 보면은 이런 지도로도 볼 수 있고요. 지금 같은 지점인 게 딱 확인이 되죠. 깔끔한 곳이에요. 요즘에는 뭐 좀 깔끔한 인테리어가 또 굉장히 통하는 것 같습니다. 후기를 보면은 깔끔하고 맛있다고 합니다. 이게 주소로 보면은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속해 있고요. 뭐 이게 업체 측에서 공개된 사진인데 보면 이렇게 앞에 의자가 없죠. 이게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아티스트 임영웅이 있는 거가 똑같죠. 앞에 유리창 앞에 보면 이렇게 은색으로 칼라스라고 써있죠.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 쪽에 보이는 거랑 같은 곳인 걸 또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어떤 스포인 것 같기도 해요. 그쵸? 뭐 팬들 말대로 정말 이 햇살 담은 쪽 스포일 수도 있고, 햇살 담은 적 스포일 수도 있고, 또 아니면은 어떤 신곡에 대한 스포가 또 아니냐, 뭐 그런 말도 있고, 또 이 앞에 의자가 있으면은 이 자리가 영웅시대 자리가 아니냐 라는 말도 있고요. 정말 다양하게 또 해석을 해볼 수가 있죠. 임영웅님은 툭 던지고 이렇게 팬들에게 정말 다양한 토론의 기회를 좀 주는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신곡에 대한 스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태양과 관련한. 또 이렇게 시선을 보면 좀 하늘을 보고 있잖아요. 하늘을 쭉 뜨고 가면은 우주가 보이거든요. 그쵸? 영웅이 분명히 이제 우주에 대한 뭔가 곡으로 쓰고 싶다 했는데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. 그쵸? 온 우주, 태양, 팬들, 항상 팬들이 나를 바라봐주고 있고 나를 비춰주고 있고 뭐 다양한 의미로 또 해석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이 또 오랜만에 근황으로 많은 분들이 또 지금 토론을 <laughs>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